기도 좀 더 할 거예요. 그런데 기도를 하나님과 10분 만난 사람은요, 기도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. 이것이 영의 깊이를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.
아멘.
전부 다 가짜로 신앙이 깨끗이 좋잖아요. 할렐루야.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. 깨어나길 축복합니다. 보세요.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이 오셔서 마음의 죄가 있다고 합니다. 예, 마음의 죄가 있으면 이걸 깨달으면 돼요. 교회는 마음의 죄를 안 닦으니까 어떻게 해요? 수많은 여러분 좋은 이야기로 동성애자들도 교회에 들어와서, 예? 그냥 잘 지내면 된다. 잘 지내야 됩니까? 회개하고 복음의 능력을 치료받아야지.
아멘.
그러면서 어떻게 해요? 복음의 능력은 없고 이론만 남아있죠. 그러니까 사회가 악으로 가득 차고 이 사회 악이 관영하니까 어떻게 해요? 정치 다스리는 영역 모든 자체들이 뭡니까? 뭔가 패가 망신하는 거예요. 할렐루야.
아멘.
여로보암이 있잖아요. 왕상에 보면 여로보암 14, 5장, 낮에 14장이 주제였는데 남색하는 자를 안 쫓고 백성들이 따랐다고 합니다. 지금 NCGK나 속한 자들은요 50% 이상은 동성에 대해서 기니 많이 합니다. 기니 많이 하잖아요. 그래도 차별을 금지하면, 근데 그거는 결론은 뭡니까? 교회를 무너뜨리죠. 교회를 또 무너뜨리고 뭘 무너뜨립니까? 교회를 무너뜨리니까 뭐가 옵니까? 독재가 오고 공산주의가 오고, 그러니까 뭐가 옵니까? 666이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로마 시대의 이야기들도 다 뭐의 이야기요? 666의 이야기입니다.
아멘.
짐승을 탄 음녀라잖아요. 짐승을 탄 음녀. 할렐루야.
아멘.
그래서 여러분.